오늘은 더러워진 패딩을 빨래도 하지 않고 세탁소에 맡기지도 않고 집에서 간편하게, 그것도 아주 쉽게 싹 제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. 오늘 영상은 끝까지 보시면 패딩 옷 세탁 걱정 싹 사라져서 마음 편히 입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. 패딩을 입다 보면 몸통은 멀쩡한데 목 닿는 옷깃 부분, 손목 이런 데만 허옇게 누렇게 시커멓게 변합니다. 특히 파운데이션, 비비크림, 목에 바른 크림, 로션, 땀, 피지, 먼지 이게 다 옷깃에만 몰려서 어느 날 보니까 어머나 이거 왜 이렇게 더러워졌어 하게 됩니다. 뿐만 아니라 오리털이나 구스는 털 하나하나에 기름 코팅이 되어 있어서 외부 습기를 차단하고 보온성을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. 그런데 드라이클리닝 용제는 얼룩을 제거하기 위해 기름 성분을 녹이는데 이때 오리털에 있던 기름도 제거되기 때문에 보온성을 크게 떨어뜨릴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리털이나 구스는 손 세탁을 권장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원단이나 털은 최대한 안 상하게 하고 집에 있는 걸로 간편하게 하는 방법만 골라서 알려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. 본격적으로 닦기 전에 딱 두 가지를 먼저 확인해야 합니다. 그것은 바로 세탁 라벨부터 확인해야 하는데요. 패딩 안쪽에 보시면 작은 라벨이 붙어 있는데 첫 번째는 드라이 클리닝을 꼭 해야 하는 소재인지 물세탁이 가능한지부터 살펴보시기 바랍니다. 물세탁 표시가 있으면 오늘 설명드리는 방법 그대로 하셔도 괜찮습니다. 두 번째는 옷 색감이 빠지는지 테스트 해보는 것도 중요합니다. 만약 색이 빠지면 패딩에 얼룩이 생기고 옷을 망칠 수 있기 때문인데요. 이렇게 이 두 가지부터 확인하시고 나서 시작하면 집에서 패딩 얼룩 빼려다 옷감이 망가지고 색이 번지는 낭패를 막을 수 있을 것입니다. 먼저 클렌징 워터로 지우는 방법인데요. 이건 아는 분들만 사용하는 방법입니다. 화장 지울 때 쓰는 클렌징 워터가 땀, 피지, 화장품 얼룩 빼는 데는 이게 최고입니다. 다만 전체가 아니라 얼룩진 부분만 조심해서 사용하는 게 포인트입니다. 만약 클렌징 워터가 집에 없다면 다이소에서 5,000원 정도면 살 수 있습니다. 오일 말고 물처럼 된 타입을 준비하고 화장솜이나 부드러운 헝겊, 마른 수건을 준비합니다. 순서 1단계는 안 보이는 곳에 바르고 테스트부터 해보는 게 안전합니다. 옷 안쪽에 면봉에 클렌징 워터를 톡 찍어서 발라서 색 빠짐이 있는지 먼저 확인합니다. 괜찮다면 클렌징 워터를 화장솜에 충분히 적셔서 파운데이션, 비비크림, 립스틱 이런 화장품이 묻은 곳에 클렌징 워터 묻힌 솜으로 바깥에서 안쪽으로 톡톡 두드리듯이 닦아줍니다. 클렌징 워터도 세게 문지르는 건 좋지 않습니다. 겉감에 상처가 날 수 있기 때문인데요. 얼룩이 어느 정도 빠졌다 싶으면 마른 수건으로 그 부분을 눌러서 클렌징 워터와 함께 남은 때를 흡수시켜줍니다. 그런데 그냥 두기가 왠지 찝찝하다 그럴 땐 물수건으로 꾹꾹 눌러서 닦아주고 마른 수건으로 마무리하셔도 좋습니다.
또한 클렌징 워터를 너무 많이 썼다 싶을 때도 물 적신 수건을 꼭 짜서 한번 쓱쓱 닦고 마른 수건으로 마무리해 주시면 더 깔끔합니다. 클렌징 워터가 패딩에 묻은 화장품 제거에 효과가 좋은 이유는 클렌징 워터는 원래 피지, 화장품 녹이는 용도로 나온 거라 패딩 옷깃에 묻은 화장품 얼룩 빼는 데는 최고입니다. 감쪽같이 지워집니다. 이번엔 손 소독제 활용 방법인데요. 코로나 이후에 어느 집이나 다 있는 게 손 소독제입니다. 이 손 소독제가 패딩때를 제거하는 효과가 있는데요. 다만 여기서 정말 강조할 것 하나는 손 소독제는 알코올이 많이 들어있어서 잘못 쓰면 색이 빠지거나 코팅이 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옷 전체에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잘 안 지워지는 진한 자국 일부에만 사용하시고 색 빠짐 테스트도 필수입니다. 그러면 손 소독제는 어떤 얼룩에 쓰면 좋으냐? 볼펜에 긁힌 자국, 진한 립스틱 찍힌 거, 기름 섞인 얼룩, 이럴 때 아주 국소적인 부분에만 쓰면 효과적입니다. 준비물은 젤 타입 손 소독제로 에탄올 60에서 70% 정도의 일반적인 것을 준비하고 면봉, 마른 수건을 준비합니다. 먼저 옷 안쪽 안 보이는 부분에 손 소독제를 조금 묻힌 면봉으로 톡 찍고 색이 번지거나 빠지는지 먼저 확인합니다. 변화가 있으면 바로 중단하셔야 합니다. 그 다음 손 소독제를 손에 덕지덕지 짜지 마시고 면봉 끝에 아주 조금, 젤이면 콩알보다 더 작게, 액체면 촉촉하다 싶을 정도만 사용합니다. 얼룩이 있는 곳에 면봉으로 살살 톡톡 찍어서 녹여준다는 느낌으로 바릅니다. 이때 문지르지 말고 살짝 찍고 떼고를 반복하는 게 좋습니다. 볼펜, 잉크 이런 얼룩은 조금씩 번지면서 지워질 수 있는데 이때 얼룩이 주변으로 퍼지지 않게 자꾸 크게 건드리지 말고 딱 그 부분만 사용하는 게 중요합니다. 그 다음은 마른 수건으로 눌러줘야 하는데요. 즉시 마른 수건으로 그 부분을 꾹꾹 눌러서 잉크와 손 소독제가 함께 수건으로 옮겨가게 해줍니다. 만약 손 소독제 냄새가 많이 난다 싶으면 물 적신 수건으로 한 번 더 닦고 마른 수건으로 다시 꾹꾹 눌러서 마무리하시면 됩니다. 그런데 손 소독제 사용할 때 주의사항도 있는데요. 색이 진한 패딩, 광택 있는 패딩은 꼭 테스트 후 사용해야 합니다. 또 넓은 부분에 바르지 말고 정말 콩알만큼 아주 작은 얼룩 부분에만 사용하시고 손 소독제는 알코올 성분이기 때문에 닦아낸 후에는 난방기 바로 앞 불 가까이 두지 않아야 합니다. 이것만 조심해서 쓰시면 집에 있는 손 소독제로도 편하게 딱 찍힌 얼룩들 쉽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깨끗하게 제거했어도 입자마자 화장품이 바로 옷깃에 묻게 된다는 것인데요. 그런데 덜 더러워지게 관리하는 꿀팁도 있습니다. 그게 뭐냐? 그것은 바로 외출할 때 얇은 스카프를 목에 두르는 것입니다. 목에 스카프를 두르면 피지나 땀, 화장품이 옷깃에 닿지 않아서 훨씬 덜 더러워집니다.
더러워진 패딩은 한겨울 내내 그냥 두지 마시고 옷깃만이라도 부분 세탁을 해주시면 깔끔할 뿐만 아니라 다음에 지울 때도 훨씬 더 쉽게 빠집니다. 오염을 제거한 패딩은 항상 그늘진 곳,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말려서 보관한다는 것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패딩을 빨지 않고 드라이도 맡기지 않고 집에서 패딩 옷깃에 묻은 찌든 때를 깨끗하게 제거하는 방법을 알아봤는데요. 정리해드리자면 클렌징 워터로 화장품, 피지, 얼룩을 톡톡 두드리면서 깨끗하게 빼는 방법, 손 소독제로 작고 진한 얼룩에 사용하는 방법입니다. 이것만 알고 계셔도 패딩 세탁비도 아끼고 늘 깨끗한 패딩을 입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. 옷장의 패딩은 멀쩡한데 옷깃이 더러워서 안 입는 옷이 있는지 살펴보시고 오늘 알려드린 방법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또는 본인만 알고 계신 패딩 얼룩 지우는 좋은 방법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 저는 생활에 꼭 필요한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